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타이코 코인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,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잽잽 날리듯이 어떻습니까? 아무래도 일단 7월에 한번 상승세를 보였다가 다시금 이 지속된 하락세 속에서 이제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이렇게 찔끔찔끔 펌핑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이렇게 모이고 모이고 모이다가 자, 조만간 크게 한번 터뜨릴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신속하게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랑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꾸준히 공유를 해드렸었고요. 타이코 코인 관련해서 내부 이 정보에 대해서도, 내부 동향 정보에 대해서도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. 자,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. 010-2545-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는 분들께 타이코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거래 매뉴얼, 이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을 앞으로도 신속하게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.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핵심 타이밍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의 고점을 일단 넘어설 것으로 곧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속하실 필요가 있고요. 이 정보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업자들로 인해서 악용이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심사숙고해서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께 먼저 알려드리는 겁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트라는 게 늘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부분만으로 전부 알 수 없다는 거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. 글로벌 세력들이 언제 펌핑하는지 이 시간대, 자, 그리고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를 소수점까지 해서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자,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